유튜브에서 뭐 일반인 중에 일장이라고 하셔가지고 두들기러 왔습니다. 두들기러 왔습니다.
두들겨 맞진 않겠습니다.
올려!
오!
안녕하세요. 키보드 워리어 TV의 키보드 워리어 김승현입니다. 오늘 또 수락산 멧돼지의 새로운 도전자분께서 또 오늘 와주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름은 최봉준이라고요 하고요. 저 나이는 28살입니다. 95년생이에요.
관장님한테 제가 듣기로는 수락산 멧돼지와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회원님이 계신다, 이렇게 제가 좀 들었는데 어떻게 좀 어떤 계기로 이렇게
사실 좀 실력 확인하고 싶어서 해보고 싶었는데 유튜브에서 뭐 일반인 중에 일장이라고 하셔가지고
그게 좀 거슬렸구나.
두들기러 왔습니다. 두들기러 왔습니다.
<laughs>
그럼 닉네임이 어떻게 됩니까?
아, 닉네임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아, 두루치기
그럼 두루치기 어떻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이제 도전자를 계속해서 받고 있는 또 우리 수락산 멧돼지 하얀 제육이 지금 도발을 했습니다. 두들겨 주겠다.
두루치기.
두들겨 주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어떻게 지금 받아들이셨어요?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안 나온다? 왜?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진짜. 아, 이게 두루치기. 아, 여기 말문이 막혀가지고 지금.
말문이 막혀서 상대가 좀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알고 있어.
두들겨 주겠다라고 했는데
두들겨 맞진 않겠습니다.
스파링 하기 전에 face off 한번 하겠습니다.
재수 없네.
자, 가운데로 와서 자, 5초만. 자, 시작. 알겠습니다. 자, 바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잘 준비됐습니까, 형님?
아, 뭐 저희는 뭐 끝났죠 이제.
끝났습니까?
두들기기 있는 거 일만 남았죠 사실.
아, 역시 두루치기.
또 우리 또 이제 그 바모스 짐의 또 대표님이자 우리 관장님이신 우리 조병호 관장님의 그 코칭 능력과
아, 그것까지 지금. 아, 이걸 또 약간 좀 민감해.
<laughs> 네, 민감해서 코칭 능력과 그 키보드 워리어 TV의 키보드 워리어 김승현의 그 코칭 능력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비교를 해볼 수도 있는 매치다.
알겠습니다.
코치들의 그 자존심도 살짝은 걸려 있는 매치다.
그쵸.
이렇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UFC보다 더 떨리네.
<laughs>
2 한번 보여주시죠. 왜 당신은 수락산 몇 대인데 키보드 워리어입니까?
제가 또 승현이 형의 팬이기 때문에.
아,
그럼요.
네.
지금 이런 컨텐츠를 3개 정도 올렸는데 그 중에 제일 긴장이 되는 매치예요, 지금. 왜냐면 지금 중량급들의 지금 대결은 지금 처음이어서
그쵸, 그쵸. 다운이 벌어질 것 같다고 예상을 하셨는데 진짜 다운이 벌어질 것 같습니까?
이거는 진짜로 근데 막 둘이 막 휘두르다가 한 명 정확한 타이밍에 맞으면 엉덩방아 찍을 수 있죠. 충분히. 충분히 찍을 수 있죠. 왜냐면 지금 양 선수 다 90kg가 넘는데 요거는 좀 긴장해야죠.
아, 그쵸, 그쵸, 그쵸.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3분 3라운드.
벨트라인 아래로 당겨오고 그리고 엘보 없고 knee kick 없고 킥은 당연히 없고 백스핀 없고 머리 누르는 거 없습니다. 파이팅!
앞손부터 살려 살려. 자, 먼저 해야 돼.
느긋하게, 느긋하게. 그렇지.
기다리지 말고. 네.
움직임 좋아. 반대도 한 번씩 주고 밑에 위아래로 내려와야 된다.
너무 크게 반응할 필요 없고.
잽도 한 번 주고 밑으로도 한 번 주고. 그렇지. 밑으로도 한 번 주고. 느긋하게, 느긋하게. 그렇지. 속잖아 지금. 좋잖아 지금. 좋아, 좋아. 한 번씩 날카롭게 한 번씩 집어넣어야 돼. 그렇지.
앞손 놓고 하나만 안 쳐도 돼. 두 개도 있어.
사이드로 슬슬 돌고. 자, 뒤에 박 대면 안 되고. 사이드로 슬슬 돌고.
살짝 몰았어요 지금.
다리 붙어 있으면 안 돼. 다리 붙어 있으면 안 돼. 그렇지.
자, 보인다. 주먹 오케이.
오케이.
너무 낮게 나가지 말고.
다리 붙어 있으면 안 돼. 더 써줘야 돼, 앞손.
앞손 좀만 더. 앞손 좀만 더.
그렇지.
대주면 안 돼.
빵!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어떻게, 어떻게. 그렇지. 묶어, 묶어. 오케이.
보고.
앞손을 더 살려야 돼.
자, 수비니까 어퍼가 좀 잼 맞아주지 말고 먼저 쳐야 돼.
그렇지.
계속. 뭐 안 맞아도 돼. 몸만 쳐도 돼.
그렇지.
계속.
정직하게 치지 마.
계속.
정직하게 치면 안 돼.
시도, 시도, 계속.
한 번씩 줘야지.
에이.
엇박자로 한 번씩 줘. 엇박자로 한 번 줘야지. 한 번씩 속여줘.
자, 뒤로 많이 갈 데 없어요 이제.
여유롭게. 그렇지. 부드럽게, 부드럽게.
단타로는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한 번씩 쪼개주고 속여주고 쳐야지. 그렇지.
잘 봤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속여줘, 속여줘.
에이, 그렇지.
와, 나이스.
오케이. 예, 또 잘 봤어. 또 들어갑시다. 오케이. 괜찮아 지금. 오케이.
그렇지.
어이.
좋아, 좋아.
자, 밑에부터 한번 가볼게요.
여유롭게.
어이, 어이.
오케이. 뒤로, 뒤로. 자, 앞뒤로만 움직이면 안 되지. 움직여야지. 그렇지. 좌우로도 움직여주고. 그렇지. 아, 좋다.
오.
뒷손을 과감하게 넣어줘야지. 뒷손 단타로 치면 안 돼.
아래 위에, 아래 위에.
자, 한번 올려. 한번 올려.
아이, 잘 봤어.
올려.
오케이.
그렇지. 자, 한번 올리자. 잭코스 살려야지.
에이, 그렇지.
어이, 어이.
에이. 오케이, 괜찮아.
어이.
오케이.
그렇지.
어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그렇지.
호흡 맞추고, 호흡 맞추고, 가드, 가드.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올려, 올려.
오!
올려, 올려.
와.
오!
그렇지, 올려야지, 야. 수비 올려, 올려. 밑으로 올려야지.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아, 그거.
자, 계속 한번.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계속. 오케이. 아이, 그렇지.
오케이. 오.
오케이.
앉아, 앉아, 앉아.
오.
족밥 아닙니다.
아, 발전했습니다.
아.
체력 많이 올랐네. 체력이 좋아졌네.
좋아,
좋아졌네.
아, 처음이고 지금 되게 잘하시네요.
힘들어.
나중에 꿀잼 보라고 잘하고 있지만
했으면 좋은데. 이게 지금 안 보이니까 당황스럽더라고.
자, 1분 재십초 1분.
되고 있습니다. 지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오. 왜 나를 의심하는 거야?
You ready?
아, 예.
호흡 좀 더 가다듬고 너무 흥분할 필요 없고.
아, 1라운드는 진짜로 이거 완전 박빙이었어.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화이팅! 파이팅!
너무 잼 맞는 거 너무 개의치 말고.
자, 속여줘, 속여줘. 그렇지. 발로 한 번씩 속여줘. 속이고 들어가. 그렇지. 호호.
너무 기다린다.
속여줘. 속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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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잖아.
먼저 가야 돼, 먼저 가야 돼. 오케이.
지금은 아니야. 그렇지. 지금은 그래.
오케이, 호흡 맞추고.
붙어, 붙어.
오케이, 다시.
괜찮아. 체력 소모할 필요 없어. 다시 해, 다시. 그렇지. 조금씩 뻗어줘. 조금씩 뻗어줘.
아이.
오케이. 시작.
저기 속여줘야 돼. 오케이. 자, 계속하면 안 되지.
그렇지.
자, 오른손. 오케이. 모션 주고 먼저 치려고 그래. 오케이. 호흡 맞추고. 오케이. 다시 또 기다린다. 또 기다린다. 거리 가면 아, 손이 안 맞았는데 두 손 치면 안 돼. 오케이.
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다시 또.
오케이.
오케이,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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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위로, 근데 위로만 치면 안 돼, 지금.
다시.
위로만 치면 안 된다.
기다렸다 받아치려고 하지 마. 만들어.
왼쪽으로.
과감하게 걸어도 돼. 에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호흡 맞추고, 호흡 맞추고, 호흡 맞추고. 오케이, 다시.
오이.
밑에 한번 가야 돼. 밑에 한번 가야 돼. 그렇지. 오케이. 어이.
오히.
같이 걸어야 돼. 같이 걸어야 돼.
밑에 한번 줘야 돼, 승민아. 밑에 한번 줘야 돼.
오케이.
그렇지. 계속.
Nice body break.
위로 올라오자, 위로 올라오자.
오이.
30초.
에이.
이거 부드럽게 연결해봐요.
네.
올려줘.
크게 걸어도 괜찮아.
자, 30초, 30초, 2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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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극적으로 20초.
올려줘, 올려줘.
들어가, 먼저 합시다. 먼저 합시다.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어이, 그렇지. 어이.
어이.
더 들어가. 오케이, 그렇지.
오이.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너무 많지 마, 벨트는 라인. 바로. 자, 파이트.
바로, 바로. 그렇지.
아, 그렇게.
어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1라운드보다 훨씬 나아. 자꾸 가만히 기다리니까 먼저 계속 째는 거야.
거의 하면 뭐예요? 마지막은 좀 쏟아 부어야 돼.
예상대로 잘 하고 있습니까?
잘하고 있었습니다. 예, 있었습니다. 과거형.
아, 있었습니다.
1라운드 너무 잘했고 2라운드는 지금 살짝 살짝 밀린 것 같기는 한데 움직임은 나쁘지 않아요.
<laughs> 예.
근데 지금 체력적으로 뭔가 지금 문제가 조금 생긴 것 같아. 체력적으로.
자, 레디. 파이트. 적극적으로 마지막은 적극적으로 합시다. 적극적으로.
에이, 아, 나이스.
아, 좋아. 네, 좋아.
안 쳐도 되겠다.
나이스. 둘 다 팔 좀 살리고, 둘 다 팔 좀 살리고.
너도 느낌 좋고. 리듬에 따라갈 필요 없어.
그렇지. 앞으로 살려줘야 못 들어오잖아.
내거 하면 돼, 내 거 하면 돼. 그렇지. 호흡 맞추고, 호흡 맞추고.
네.
오, 오호.
오케이. 다시. 한 번도 안 남았어요, 이제. 에이, 그렇지.
그렇지.
호흡 맞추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몰았다.
오호이.
한번 가보자. 여기도 괜찮다. 밑에부터, 밑에부터, 밑에부터. 그렇지. 아이, 다시. 그렇지.
오이, 오이, 오이.
아이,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너무 숙이면, 너무 숙이면 벨트를 나는 거 숙이면 안 돼.
아이, 괜찮아.
어이.
오케이. 같이 걸어줘야 돼.
밑으로 밑으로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1분.
1분, 1분. 적극적으로 마지막.
오이.
들어가, 들어가. 밑으로 한 번 더 가야 돼. 밑으로 한 번 더.
아빠, 아빠.
근접해서, 근접해서.
어이.
고, 고.
들어가자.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싸워! 싸워!
가야 돼, 가야 돼.
싸워, 빨리 싸워! 더 싸워! <laughs> 잘한다, 싸워! 그렇지! Go! Go! 얼마 안 남았어. 아이, 가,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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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싸워! 싸워!
같이 쳐야지 계속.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싸워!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Hey, hey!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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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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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봐, 앞에 봐, go, go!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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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계속, 계속. 때리지 말고.
Go, go!
마지막 너 마지막.
10초. 아니.
멧돼지 지쳤어! 지쳤어, 멧돼지!
10초.
어이!
라이트까지 라이트. 치지 말고. 오케이.
어이! 오케이, 그만, 그만!
수고했습니다.
자, 인사하고.
아, 고생했어요.
와, 둘 다 진짜
아, 마지막에 또
최고, 최고, 최고.
최고.
둘이 엄청난 진짜 성장이다 이거는.
리치가 기시네요.
야, 너무 좋은 스파링이었습니다, 진짜로.
아, 체력만 좋으면 진짜 더 할 수 있었는데. 왜 이렇게 체력이 안 되네. 와.
오늘 그래도 오늘 우리 수락산 멧돼지가 1라운드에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어요. 예, 좀 체력적인 보완만 좀 되면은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판정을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모르겠네요. 관장님이랑 한번 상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티 입으면 전체로 올라갑니다.
너무 비슷했나? 아닌가? 와, 근데 1라운드 멧돼지, 2라운드, 3라운드는 너무 막 약간 싸워가지고 또
아, 오늘은 좀 내주십시오.
오늘은 내야 되나 이것도?
에, 맨날 무승부 하지 말고.
또 포청천 아니겠습니까? 판정을 내리도록 할까요 제가?
어디?
네.
너 편파적이지는 않겠지?
어? 아니면 또 우리 유현 또 코치님께서 제가 하면 또 욕먹을 수도 있으니까.
솔직히 연장 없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연장 없어?
연장. 근데 이게 나는 솔직히 무승부라고 얘기하고.
<laughs> 연장 할 거야? 할 수 있어 없어? 하면 해요. 이제 너 솔직히 무슨 거야?
예. 솔직히 무승부.
승부를 가려야겠어요?
승부를 가리고 원한다면은, 왜냐면 너무 아쉬워. 너무 너무 그냥 동률이 가가지고.
그리고 또 한다고 해서 안 한다고 쪼는 것 같잖아요. 또.
아, 그치 그치.
그러면은
연장 하나?
연장 하나만 해?
연장 하나만?
연장 하나 가시죠.
하셔! 와! 나도 무승부 얘기하려고 했어.
난 근데 난
전 아직 체력 남았습니다.
아!
자, 요번에는 이 연장 한번 했으니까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됩니다.
네.
무조건.
아, 요번에 승패를 내고.
네, 무조건.
우리는 연장을 할 줄 알고 안 풀렀지.
역시, 역시, 역시.
승부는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어허.
아, 또 티셔츠가 I don't give a fuck이라고 써있네요.
포기하잖아.
존나 상관없다고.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이 상황에 딱 맞는 티셔츠를 또.
연장하실 거예요? I don't give a fuck.
타고난 티파리 기분.
저도 이제 가라데 하던 시절에 연장 많이 갔죠.
네, 네. 네, 어땠습니까?
가라데도 이제 투닥투닥 붙어서 싸우기 때문에 승부가 확실하게 나지 않거든요.
네, 네, 네.
거의 뭐 그냥 씨발 집에 가고 싶죠. 아, 너가 이겼다 이 개새끼야 이러고 싶지 솔직히.
그죠? 지금 그러고 있나요? 너가 이겼다 해주고 싶어요? <laughs>
네.
오케이.
자, 저는 2분이에요. 2분.
자, 마지막 연장전.
연장인데 여기서는 그게 나와요. 확실히 결과가 나와요. 조금이라도. 자, 터치 마지막 시작! 재고 생각할 필요 시간이 없어.
자, aggressive한 사람한테 점수가 많이 갑니다.
시간.
자, 먼저 주고 가자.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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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먼저 가야지, 먼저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좋아.
개수로 밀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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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그렇지.
오,
좋아, 좋아. 가야지, 끝까지 가야지.
에이, 다리 땡기고, 턱 땡기고, 발로 하고, 오케이.
밑으로 줘야 밑으로.
아래로 숙이지 마. 아래로 숙이지 마.
그렇지, 좋아요.
자, 고, 파이트!
1분!
1분 남았다, 1분.
더 주자, 더 주자.
에이!
가가!
어이! 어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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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이!
올라가, 계속 올라가.
어이!
오케이!
들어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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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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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지.
기다리지 말고, 기다리지 말고.
반반이 절반이 파이트 파이트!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끝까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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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이!
자, 어퍼부터 올라가, 어퍼부터. 먼저 해야지. 기다린다. 에이, 기다린다.
어이!
기다린다, 또.
동률이야, 동률이야 지금.
몇 초 안 남았는데, 몇 초 안 남았는데.
헤이!
20초.
헤이! 다 왔다, 다 왔다! 보여줘, 빨리 보여줘! 누가 보여줘야 돼, 먼저!
들어가, 너.
어이!
20초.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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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가! 가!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하면서 기다리지 말고.
오케이. 아, 좋았습니다.
와, 이거 어렵다. 어렵다.
야, 재연장은 없어.
진짜 잘해. 재현자가
재연장 없고 요거는
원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솔직히 저도 무승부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아, 무슨 겁니까? 아, 알겠습니다.
경기가 재밌었는데 판정이 재미가 없어.
그죠? 그죠? 판정이 재미없죠?
누구라도 이기긴 해야죠.
그죠? 아, 저도 개인적으로 그 생각입니다.
누가 이기긴 해야 돼? 아, 잠깐만, 그러면은
아, 누가 이기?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체력 그록이었습니다. 저는 안 이겼고.
그래, 안 그래.
그럼 우리 둘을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우리 둘이 할까?
둘이
아,
이게 진짜 객관적으로 우리 둘은 모습이 이런 모습이 좀 나오긴 했는데 이제 이 볼륨이
아, 네, 일로 어디? 딱 한 명만 고르십시오.
진짜 하나만 고르자면 6대 4인데 어쩔 수 없이 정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거는 거의 뭐 1%의 차이, 한 끗 차이입니다.
자, 판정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네. 네.
이거 둘 다 마음 상할 일 없이 이거 정해야 돼.
아, 네, 괜찮습니다.
판정은
판정은
그렇지.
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았습니다.
아, 더 열심히 해야죠, 이제 또. 아.
승현 코치님.
요거는 그 룰이 이 복싱 룰이기 때문에 많이 때린 쪽 그리고 좀 이게 몰리는 상황이 이 멧돼지 쪽이 좀 많긴 했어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때 받아칠 때 임팩트가 좋아서 저희가 살짝 헷갈렸을 수도 있는 그림이거든요.
네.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냉정하게 생각을 했을 땐 두루치기의 승리가 맞을 수도 있다.
준비하시고.
저도 인정을 분명히 하고 우리 또 이 멧돼지가 계속 운동하고 있고 하니까 점점 이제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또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우리 두루치기님도 지금 운동 구력이 거의 두 분이 비슷비슷해요.
그죠?
실력도 비슷비슷하고 계속 이게 또 좋은 파트너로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서로 이제 앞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또 이제 도전하실 분 있으면 또 연락 한번 주시고. <laughs>
도전자 밖에 1인자, 2인자 있습니다.
네.
<laughs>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별로.
들고 계시는.
오케이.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좋았어. 너무 너무 좋았어.
아, 난 이제 첫째 안 할래.
아, 너무 좋았어. 와.
첫째 안 했어.
부담이 좀 많이 되더라고, 뭔가 오늘 이상하게.
아, 저는 이제 그냥 관전자 되겠습니다. 아, 너무 부담.
확실히 아직 또 어떻게 또 코치가 무슨 또 관장님을 이기겠습니까? 지도력으로.
아니, 갑자기 이렇게?
<laughs> 어디 우리 코치가 무슨 관장님을 무슨 수로 이기겠습니까? 지도력으로. 당연한 결과죠.
솔직히 뭐 회원이 세면은
<laughs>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